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닉네임 좀 주세요.
알겠어요.
네.
쿠쿠루쿠쿠쿠쿠.
쿠쿠루쿠쿠.
쿠쿠루쿠쿠 삥뽕따. 초대해줘요.
네, 하고 있어요.
알겠어요.
네. 왔나요?
초대 아직 안 왔어요.
왜 안 와, 씨벌.
어, 다시 닉네임 드릴게요.
네. 왜 안 되는 거죠?
나갔다 들어와 볼게요.
네. 제가 친추 걸어볼게요.
이미 나갔어요.
씨.
욕하지 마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알겠어요.
네.
네.
네, 먹었죠.
저는 밥 대신 돌을 먹어요.
아, 저도 역시 통하는 게 있군요.
어, 좋아요.
들어왔나요?
네.
네. 초대할게요.
알겠어요.
왔나요?
아니요.
왜 안 와요? 친구 추가해볼게요.
알겠어요.
갔나요? 아, 왔다.
갔어요. 근데 왜 사람들이 안 오나요?
그러게요. 참 족같죠?
챌린저예요?
네.
뻥까지 마요.
제가 손은 느려도 뇌는 빨라서.
그럼 어떻게 게임해요?
그러면 잘, 그러면
본계, 네.
이렇게 할까요?
본계 닉네임 줘봐요.
아, 여기다 칠게요.
알겠어요. 닉네임도 참 맹구 같네요.
네.
없는데요. 뒤질래요?
죄송해요.
안녕하세요. 아우, 또 왔어요.
여보세요. 게임 좀 주세요.
닉네임 줄게요.
네, 초대할게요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초대 닉네임 좀 주세요.
맞아요. 쿠쿠루쿠쿠 빙뽕.
어.
저 나갈게요. 너무 지루해요.